지금 사도 바울이 가이사랴 빌립보에 구금되어 있죠. 그 총기 있는 그곳에 지금 구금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답답할 거예요, 그렇죠? 얼마나 한 2년을 이제 구금되어 있는데 죄 없는 사람을 이렇게 구금해 버려요, 그렇죠? 죄 있습니까? 죄 없는 거 알아요, 몰라요? 다 알아. <laughs> 예, 베스도 알았고 또 벨렉스도 다 알았어요. 다 알았어요, 그렇죠? 그런데 예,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려고, 그렇죠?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려고 죄 없는 사람을 뭐예요? 세상에 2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구금해요. 이제 그 구금하는 과정 속에서 또 재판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재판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예, 변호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변사를 데리고 변사를 데리고 와서 더둘로죠. 더둘로라는 변사를 데리고 와서 변호사를 앞장 세워가지고 이제 바울을 뭐예요? 지금 고소해요. 이 사람은 염병 같은 사람이다. 염병이다. 천하를 뭐하는 사람이요? 어지럽게 하는 염병. 그게 지금 유대인들의 생각입니다. 그렇죠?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이 뭐예요? 예, 천하를 어지럽히는 염병 같은 그 전염병을 아주 그냥 퍼뜨리고 있는 아주 못된, 아주 있어서는 뭐예요? 안 될 사람이다. 그래서 지금 고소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들의 고소가 끝나고 난 뒤에 오늘 사도 바울이 이제 자기를 변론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예, 아무도 그와 함께하는 사람이 뭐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6장에서 마지막 디모데후서에서 예, 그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이때 아무도 나와 함께한 사람이 없었다. 다 나를 떠났다. 그러나 누구는 하나님은, 주님은 항상 옆에 계셨습니다. 아멘. 네, 주님은 항상 옆에 계셨어요. 천부장에게 그 예루살렘에서 천부장에게 붙잡혀서 그때도 구금됐죠. 그죠? 그 밤에도 구금됐을 때 누가 함께 했습니까? 어느 누가 함께 했습니까? 제자들 누가 함께 와서 변호해 줬습니까? 함께 예, 그를 도와 없었어요. 그죠? 그때도 없었어요. 그때도. 그러나 주님은요, 너 담대해. 너는 반드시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할 거야. 전할 거야. 예, 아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소망 주시고, 그렇죠? 비전을 주시고 꿈을 주시면서, 그렇죠? 예, 오늘 그를 세우셨습니다. 지금도 뭐예요? 지금 변론하는데 자기 혼자 뭐예요? 변론해요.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도 그를 붙잡아 주시고 그와 함께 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가 하는 말이 이제 고백이 이게 14절에 나와 있죠. 나는 저희가 이단이라고 하는 도를 쫓아요. 뭐예요? 이단, 이단.
예? 사도 바울이 뭐예요? 염병이요? 이단. 예? 이단. 그들이 볼 때는 뭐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볼 때는요, 뭐 유대교에서 볼 때는요 뭐예요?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요 뭐예요? 이단. 왜? 예수. 자기들이 죽인 예수, 그렇죠? 아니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 신성 모독죄로 죽은, 아니 그 예수를 뭐예요? 부활했다고 전하고 있으니, 예? 뭐 이단이지. 그래서 이단. 그래서 이단. 그들 이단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근데 여기 가만히 이제 봅시다. 그 다음에 보니까, 예? 그 도를 쫓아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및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뭐하며 믿음. 그러면 봅시다. 지금 사두개인들은 뭐 제쳐놓고 바리새인들, 예? 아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예? 율법자들, 그렇죠? 예? 그런 사람이 보는 성경과 사도 바울이 보는 성경이 달라? 달라요? 아니요. 똑같아요. 안 달라요. 그렇죠? 여기 말하고 있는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믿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것과 다른 유대인들이 보고 있고 바리새인들이 보는 성경과 다른 성경 보고 있습니까? 아니요. 똑같은 성경 보고 있어요. 그들도 뭐예요? 그거 믿어요. 그들도 그거 믿어요. 예, 바울도 믿어요. 바울도 믿어요. 다른 성경 그 성경 믿어요. 그렇죠? 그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글을 그는 믿는 거예요. 아멘. 근데 달라. 끝이 다르잖아요. 끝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이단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너도 같은 성경 보지만 너는 뭐해? 너는 그 해석에서 나는 뭐다? 너는 틀렸어. 끝이 달라. 우리와는 끝이 달라. 그렇기 때문에 너는 이단이야. 여러분, 그러면 어느 쪽, 이게 달라요. 달랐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똑같았으면요, 문제될 게 없어. 그렇죠? 근데 달라서 뭐에 대해서? 예, 메시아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 그걸 인정하냐 인정하지 않느냐, 거기서 확 뭐예요? 달라진 거예요. 달라진 거예요. 그러면 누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입니까? 거기 다시 이제 15절로 갑니다. 저희는 저희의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뭐야 했으니? 나도 오! 지금 그들도 뭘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지금 사도 바울이. 저들도 하늘의 소망, 하나님께 향한 뭘 가지고 있어요? 소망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바리새인으로 살아가는 거야. 여러분 바리새인으로 살아가는 게 쉽습니까? 여러분 바리새인으로 살아가는 게 쉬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우리를 지금 바리새인 같이 살라고 그러면요, 그 살 사람 그렇게 많지 뭐해? 않을 거예요. 예, 바리새인들은요 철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죠? 아주 철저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왜 그렇게 철저하게 살아요? 왜 그렇게 육신은 그들도 육신을 절제하며 왜 그들은 왜 그렇게 살아요? 뭘 가졌기 때문에? 그들도 하나님을 향한 뭐였어요? 소망을 가졌어요.
소망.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가졌어요. 지금 바울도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가졌어요. 그렇죠? 가졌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소망을 가졌는데 바리새인들도 가졌고 지금 예, 오늘 사도 바울을 와서 너는 잘못됐다 심판하고 저는 염병 같은 사람이요 저는 이단이라고 말하는 그들의 가진 소망과 바울의 소망이 같은데 왜 이렇게 달라졌냐는 거예요.
후회하시.
왜 이렇게 달라졌냐는 거예요? 예, 그 다음 구절, 그 다음에 봅시다. 예, 나도 가졌어요. 요까지는 같아요. 그런데 뭐가 다르냐? 곧 의인과 악인의 뭐예요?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라.
아멘.
예.
아멘.
부활을 준비하는.
아멘.
예. 여러분, 부활은 누구만 가지십니까?
네.
여러분, 부활은 누구만 가져요?
믿는 자.
예수가 있는 자만이 부활을 갖습니다.
아멘.
예수 없는 부활이 있어요?
아, 저.
없어요. 예, 그들도 부활을 믿어. 아, 믿었잖아요. 사도 바울이. 여러분, 예, 공회에서, 예, 오늘 그들을 공회에서 막 저기 할 때 뭐라고 했어요? 한쪽은 유대인이요, 한쪽은 바리새인이요, 한쪽은 사두개인인 것을 보고, 야, 내가 부활도 믿고 막 했더니 뭐라고 그랬어요? 그 둘이 나눠졌잖아요. 그렇죠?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나눠졌잖아요. 왜 나눠졌어요? 사두개인은 천사도 없고 영도 없고 부활도 없다. 그들은 그냥 완전히 뭐한 사람들이야. 그들은 유대인, 그냥 종교인이지 절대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손톱만큼도 없는 사람들이야. 왜? 부활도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요, 천사도 있고 영도 있고 부활도 있다는 것은 뭐예요? 믿는 사람. 그들은 믿었어요. 부활이 있음을 믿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부활이 있어요? 그들에게 부활이 있습니까? 여기서 갈라지는 거예요. 여기서 갈라지는 거예요. 같은 성경을 보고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 같은 성경과 말씀을 듣고 그것을 보고 앉았어도, 예, 그들께 그 말씀 속에서 왜 의를 알고, 예, 그 안에서 영이 있음을 알고 천사 있음을 알고, 예, 그 안에서 부활이 있음을 알아도 그들에게는 부활의 축복이 없어요.
아멘.
왜? 부활하신 예수가 없기에.
아멘.
아멘.
부활하신 예수가 없어요.
왜 예수를 부인하니까? 예? 같은 것 같지만, 예. 그래서 그들이 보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사도 바울을 향해서 너는 이단이야 그러는 거예요. 아니요, 그거 이단이 아니라 그들이 이단이야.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이단이 아니라 그들이 이단이에요. 왜? 사도 바울에게는요, 의와 뭐가 있어요? 부활을 갖는, 그 부활을 갖는 믿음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의인과 악인의 부활을 뭐예요? 믿음. 여러분, 네. 오늘 우리 의인의 부활 속에 오늘 우리 다 거하시는, 아멘. 결코 악인의 부활은 지옥이요, 멸망이요. 우리는 결코 악인의 부활이 아니라 의인의 부활에 참여하는, 할렐루야, 예, 그 나라를 준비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6절 이것을 인하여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 항상 양심에 모함이 없는, 꺼리낌이 없는 시기를 힘쓰노라.
God.
예, 사도 바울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뭐예요? 양심이 꺼리낌이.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양심을 주셨어요. 양심을 주셨어요. 우리 절대 양심 버리지 마십시오.
아멘.
왜? 버리면 뭐 할 수 없어요. 예, 오늘 우리는 부활을 준비하는, 의인의 부활을 준비하는 그 믿음 안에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양심은 소중합니다.
아멘.
요새는 그러지, 양심이 밥 먹여주냐고. 예, 양심이 밥 안 먹여줄 수도 있어요. 예, 양심이 밥 안 먹여줄 수 있어요. 그러나 양심은 나로 부활을 준비하는 믿음을 갖게 합니다. 아멘.
아멘.
예, 내가 부활을 준비하는 그 삶을 살게 하는 게 뭐예요? 양심이에요. 하나님 앞에 꺼리낌 없으십시오. 여러분, 사람 앞에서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뭐예요? 꺼리낌.
아멘.
진짜로 양심의 가치랑 많이 같이 우리. 응? 왜? 사람을 속일 수 있어요? 아, 사람 앞에 얼마든지 거룩한 척 할 수 있지. 그게 사도 바울, 여러분 바리새인들 아니에요, 그렇죠? 예? 아, 길에서 뭐해요? 아, 옷을 길게 하고 뭔가 있는 것처럼, 그렇죠? 뭔가 있는 것처럼, 아, 옷을 그렇게 옷을 두고 여기다가, 예, 하나님의 말씀을 또 빼서 막 하고 또 그들 앞에서 금식하고, 그렇죠? 아, 십일조도 정확하게 아주 파뿌리까지 파의 뿌리까지 세면서, 예? 아주 정확하게 뭐예요? 십일조. 근데 그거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어요.
아멘.
아무 상관없어요. 예? 아무 상관없어요. 왜? 예수가 없잖아요.
주여.
그들에게는 예수가 없잖아요. 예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과 그들 같은 말씀을 봐요. 진짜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같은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예, 그것을 다 믿는, 예, 사도 바울도 믿고 바리새인들도 그거 믿어요. 율법사들도 그걸 믿어요. 그거 믿어요. 예, 예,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바울도 가졌고 그들도 가졌다고 얘기를 해요. 예, 그들도 가졌고 바울도 가졌어요. 예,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음을 그들도 믿고 바울도 믿어요. 그런데 뭐에서 갈라지는 거예요? 예? 뭐에서? 하나님을 향한 양심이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양심. 사람 바라보면서 그 앞에서 여러분 기도하고, 예? 아주 나 우리는 철저한 사람이야. 과연 하나님 앞에 그들이 그랬냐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그들이 말씀 안에 진짜 있었고 진짜 부활의 축복이 그들에게 함께 했다면 예수가 보여야지.
아멘.
예수가 보여야지요.
아버지.
예수가 보여야지. 근데 예수가 안 보여. 왜? 달랐기 때문에. 같은 곳을 향해서 가는 거 진짜 보였지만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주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끝까지, 예, 우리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예? 진짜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예수 외에는 우리에게 바른 길을 줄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예, 없어요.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요동치고 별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우리 예수 붙잡고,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붙잡고 있는 분이 누구예요? 예? 지금 예수예요. 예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담대하게 그들 앞에서 여러분 자신을 변호하는 거예요. 아멘. 확신에 차서 여러분 복음을 그들 앞에서 또 전하는 거잖아요.
아멘.
내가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 우리 하나님 앞에 가는 날까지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꺼리낌이 없이 그 꺼리낌이 없는 것을 힘쓰며 살 수 있는, 아멘.
아멘. 아멘.
그게 믿음을 가진 사람이요. 예, 그것이 부활을 준비하는 사람이요. 의인의 부활을 여러분 이루기를 원하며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요. 아멘. 예, 말씀에 있읍시다.
아멘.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 그 안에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우리도 가지며 살게 하여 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고 의인의 부활에 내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부활을 준비하려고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하나님 살아가되, 예, 우리 참 절대로 양심 버리는 일 결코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꺼리낌이 없을 정도로 양심이 깨끗하기를 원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우리 꺼리낌이 없는 양심을 얻고 그것을 가지기를 힘쓰며 살아가는, 아멘. 양심을 버리는 시대예요. 여러분, 지금은 양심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저 버리는 시대예요. 아니요, 버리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할렐루야. 양심을 버리지 말고 우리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꺼리낌이 없을 정도로 힘써 양심을 지키는, 할렐루야, 귀한 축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바리새인과 바울은 같은 말씀을 봤습니다. 뭐 다른 말씀이 아니라 똑같은 말씀을 받고 서로가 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졌고 부활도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없는 것이 예수였습니다. 그들에게 예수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부활을 믿고 부활을 인정하지만 그들에게는 부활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예수를 가진 자만이, 예수가 내 안에 있는 자만이 의의 부활로, 의인의 부활로 우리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줄 믿습니다. 그 의인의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되 양심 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양심을 버리는 시대입니다. 결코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절대 양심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끝까지 양심을 힘써 지키는, 양심을 힘써 지켜 하나님 의의 부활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